직관 구 회가 서른 경기로 늘어났다고요. 대전시장이 직접 밝힌 불꽃야구의 충격적인 영향력. 지금 대전은 야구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한밭야구장은 어떻게 바뀌고 있을까? 팬들의 기대가 폭발한 이유, 오늘 영상에서 공개합니다. 칠월 이십일 일요일 고척 스카이돔은 말 그대로 불꽃으로 타올랐다. 에스비에스 플러스의 두 번째 생중계가 진행된 이날 관중석은 열기로 들끓었고 전국의 트롯 팬과 야구 팬들은 두 눈을 반짝이며 티비 앞에 앉았다. 하지만 단순한 생중계 이벤트가 아니었다. 이날은 불꽃 야구가 가진 진짜 힘이 드러난 날이자 파이터즈 파크와 직관 경기 일정, 그리고 지역 경제와의 접점이 공개된 날이었다. 모든 것이 바뀌고 있었다. 파이터즈 파크 리모델링 공사가 막바지에 다다르며 한창 공사 중이던 인조잔디 펜스와 벽체 보수는 마무리 단계. 비가 억수같이 퍼붓는 날에도 현장에는 포기란 없었다. 실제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된 사진 속 현장은 직관 야구의 성지를 꿈꾸는 이들의 땀과 열정이 그대로 스며 있었다. 국대 김원석 대표가 올린 글은 기대감을 더했다. 할 일은 아직 많지만 오픈 날이 기대된다는 그 짧은 문장은 팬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기에 충분했다. 하지만 팬들을 더 놀라게 한 건 따로 있었다. 새롭게 구성된 중계진 인터뷰 영상에서 에스비에스 플러스 장시원 피디가 무심히 던진 한마디, 남은 경기가 스무 경기 정도 된다는 말. 이 발언은 곧 불꽃 야구 시즌 전체가 총 서른 경기로 계획됐다는 중대한 힌트가 되었다. 팬들은 놀랐다. 당초 알려졌던 직관 횟수는 고작 칠 회. 오월 발표 당시만 해도 파이터즈 파크에서 직관으로 예정된 경기는 열다섯 경기 중 칠 회뿐이었고 전국 투어 성격이 짙은 일정이었다. 그런데 갑자기 남은 경기의 절반 이상이 파이터즈 파크에서 직관으로 진행될 것이라는 메시지가 전달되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가? 해답은 대전이라는 도시에서 찾을 수 있다. 이장우 대전시장은 최근 한 언론 인터뷰에서 한밭야구장을 활용해 불꽃야구 촬영을 유치했다고 밝혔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한마디가 등장했다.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구 회의 직관 경기를 통해 약 십만 명이 대전을 방문할 것으로 기대한다.
십만 명? 단지 예능 프로그램 한 편이 촬영된다고 해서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움직인다고? 그러나 현실은 더 생생하다. 실제로 지난 직관 경기에서 숙박업계와 음식점, 교통수단이 반사적으로 들썩였고 인근 상권은 평소보다 이에서 삼 배 이상 매출이 올랐다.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지역 경제를 살리는 콘텐츠, 그게 불꽃 야구였다. 전문가들도 같은 의견을 내비쳤다. 스포츠 산업 분석가 정수현 박사는 불꽃 야구는 단순히 방송용 야구 콘텐츠가 아니라 지역 밀착형 콘텐츠의 새로운 모델이다. 파이터즈 파크와 같은 전용 구장이 생기고 정기적인 직관이 활성화되면 그 파급 효과는 지역 축제 못지않다고 말했다. 즉, 불꽃 야구는 콘텐츠를 넘어 관광 자산으로 격상되고 있다는 뜻이다. 실제로 대전시청 내부 문건에도 불꽃야구 연계 지역 축제 기획안이 존재하며 이는 문화체육관광부와도 긴밀하게 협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팬들의 반응은 더 뜨겁다. 한 팬은 고척 직관 현장에서 드디어 야구장에 콘텐츠가 들어왔다며 경기 하나하나의 의미가 있고 선수도 팬도 이야기를 나누는 경험은 케이비오에서도 느낄 수 없는 감동이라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중계진 인터뷰 영상에서 서른 경기 언급이 나왔을 때 댓글창이 난리났다. 이제 매주가 축제다라는 말이 딱 맞는 표현이라며 기대감을 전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또 있다. 바로 에스비에스 플러스의 생중계 전략이다. 오월까지만 해도 생중계는 파일럿 수준이었다. 하지만 칠월 이십일일 두 번째 생중계가 고척에서 성황리에 열리며 분위기가 달라졌다. 아이피티비에서는 케이티 삼십칠 번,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이십팔 번, 엘지 유플러스 삼십삼 번 등 주요 플랫폼을 통해 시청 가능했고 시청률도 예상을 훌쩍 뛰어넘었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향후 파이터즈 파크에서 열리는 주요 직관 경기도 생중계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한다. 여기서 에스비에스 플러스의 전략은 단순하지 않다. 경기장 내에 모바일 중계 장비를 도입하고 팬들이 직접 중계에 참여하거나 응원 영상을 삽입하는 참여형 방송 실험도 고려 중이다. 이는 전통 스포츠 중계와는 전혀 다른 세대 공감형 콘텐츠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례가 될 수 있다. 실제로 방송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불꽃 야구는 시즌제 예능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는 평가가 나온다. 특히 케이비오 리그와 달리 서사 중심, 팬소통 중심, 도시 브랜드 연계 중심이라는 삼박자를 갖춘 이 콘텐츠는 이제 단순한 인기가 아닌 모델이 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파이터즈 파크가 있다. 물론 모든 것이 순탄한 건 아니다.
아직 파이터즈 파크는 내부 시설 보수 중이며 악천후로 일정이 미루어질 가능성도 남아있다. 하지만 콘텐츠와 팬덤, 지자체가 함께 손잡는 이 모델이 흔들리기란 쉽지 않아 보인다. 현재까지 총 열두 경기를 치른 상태에서 남은 열여덟 경기 중 절반 이상이 파이터즈 파크에서 직관으로 열린다면 그 파장은 상상 이상일 것이다. 그리고 에스비에스 플러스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생중계, 지역경제 활성화, 팬덤 문화, 뉴미디어 콘텐츠 확장까지 모든 방향이 불꽃 야구로 집중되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날 고척 직관에 참석했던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이제 주말이면 야구 보러 서울이 아니고 대전으로 내려가게 생겼어요. 이 콘텐츠는 야구가 아니라 사람을 모읍니다. 앞으로의 전개는 예측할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불꽃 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대한민국 스포츠 콘텐츠의 새로운 가능성 그 자체라는 것. 그리고 그 중심에서 파이터즈 파크는 이제 전용구장이 아닌 국민구장으로 다시 태어나려 하고 있다. 우리는 그 현장의 증인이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솔직히 말해서 처음엔 그냥 또 하나의 예능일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고척에서 직접 본 그 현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사람들의 함성, 선수들의 땀, 그리고 그 공간을 가득 채운 열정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특히 대전이라는 도시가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이 콘텐츠의 중심으로 떠오르는 모습을 보며 저는 정말 새로운 시대를 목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꽃야구는 단지 경기나 방송이 아니라 사람을 모으고 이야기를 만들고 기억을 남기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지금 대전은 단순한 야구 예능이 아닌 도시 전체를 움직이는 콘텐츠 혁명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직관 횟수의 변화부터 구장 리모델링, 생중계 전략까지 불꽃야구는 시즌이 진행될수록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변화가 생길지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지켜봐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